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광화문 TV입니다. 광화문을 뒤흔든 전광훈 목사님, 국민이 일어섰습니다. 광화문에서 믿기 어려운 장면이 터졌습니다. 수십만 명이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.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나라다. 광화문 국민대회는 단순한 집회가 아니었습니다. 신앙과 자유를 지키기 위한 국민의 결단이었습니다. 전광훈 목사님은 단상 위에서 선언했습니다. 크리스천이 침묵하면 대한민국은 무너진다. 그 순간 현장은 아멘과 대한민국 수호로 뒤덮였습니다. 특히 놀라운 것은 청년, 중장년, 어르신까지 모두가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울부짖던 그 모습이었습니다. 누가 시켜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. 이건 국민이 스스로 일어난 운동이었습니다. 자유는 누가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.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. 여러분은 오늘 광화문의 이 장면을 어떻게 보셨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남겨주세요. 뭉치자, 싸우자, 이기자! 광화문TV였습니다.